안녕하세요, 엄기석프로티비입니다. 오늘은 초보, 이제 며칠 되죠? 삼 일 됐죠?
예.
어, 삼 일 된 초보, 이제 기초부터 올라가는 레슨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자, 이제 삼 일 됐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 올라가서 공을 드라이브고 이제 우드고 다 잘 칠 수 있는 영상을 완전 초보입니다. 지금 삼 일째 이제 배웠는 기본 자세 배우시는 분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초보분들도 어, 많이 보고 도움이 되면 따라 하세요. 너무 좋은 스윙이니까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공 위치. 그립 먼저 잡으시고 공 위치. 그렇죠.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자, 그렇죠. 오른쪽에 노랬죠. 어, 지금 방송에서는 어디로, 공 위치가 어디 놔야 된다는 거 말을 못해요. 알았죠? 고개만 놓으시고 조금 일어서고. 그렇죠. 손바닥 하나. 오케이. 어, 어깨 난 맞추고. 여기 힘줄 필요 없댔어요.
예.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하나, 그 궤도만 스톱. 그대로 몸을 쓰면서 둘, 스톱. 여기서 몸을 쓰면 안 되고 팔이 뭐라 그랬죠? 주, 왼쪽 주머니를 지나가도록. 오케이?
예.
이 왼쪽 주머니를 지나갔죠. 그죠?
예, 예.
이 동작을 연습을 하셔야 돼. 지금은 몸을 만드는 게 더 우선입니다.
네.
공을 때리는 것보다. 그죠?
예.
자, one 할 때 같이 살짝, 오케이. 비틀림이 가죠?
예, 예.
요 주머니 벗어났죠, 손이요?
예.
거기서 몸은 가만히 있고 몸 돌려요, 같이. Two, 딱 놨고, 그것을 때리는 게 아니고 던지는 느낌. 쓰리, 오케이. 지금 그죠?
예.
오케이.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세요. 아. 괜찮아요. One, 그 궤도 유지하고 몸으로 그대로 갖다 놔야 돼요, 원위치를. Two, one, 자, 디디면서 스톱. 거기서 손목 힘 빼고 팔만 피니시. 오케이. 이게 지금 기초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몸에 익었을 때 나중에 파워를 낼 수가 있거든요. 알겠죠? 살짝 반동을 이제 좀 줘볼게요. 살짝 one. 자, 그렇죠. 여기에서 팔 그대로 내려와야 돼. 몸하고 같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Two, 스톱. 팔만 돌아가. 쓰리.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렇죠. 항상 그렇게 백스윙을 들어서 내려올 때는 몸을 쓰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몸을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알았죠? 공을 치기 위해서 이 헤드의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몸을 써주는 거예요. 알았죠?
예.
머리 반대로. 오케이. One. 잘했어요. Two, 몸하고 같이 내려와야 되고 그 앞에 똑바로 놓이고, 여기서 몸은 됐어요. 그럼 팔이 쓰리. 이래 가면 왼발에 체중이 실려요, 안 실려요?
실려요.
실리죠?
예.
이런 느낌을 느끼라고 하는 거예요. 골프는 top에서 임팩을 주고 헤드가 돌아가면 자동적으로 왼발에 몸이 실립니다. 그때 파워가 나와요. 알았죠? 오케이.
One. 자, 그러대만 살짝 그러대 있으면 지금 어때요? 발바닥에 힘이 실려 있죠? 그 발바닥 힘을 그대로 왼발 쪽으로 회전을 주면서 그대로 갖다 놔야 되지. 스톱. 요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요래 돼 있어야 돼요. 요래. 알았죠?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팔 돌아가요. 그래, 이래 잘 돌아가요. 알았죠? 오케이. 어, 들어올리고, one, 됐죠? Two. 요래 하면 어때요? 지금 왼발이 실리죠?
예.
Two, 그대로 팔이 쓰리. 이래 돼야 돼요. 힙이요.
예.
근데 잘못 오해를 하면은 힘을 좀 이래 온단 말이에요. 이래.
예.
이쪽으로 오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아, 상체가 내려올 때 힘을 너무 많이 주면은 one, two 이래 왔잖아요. 그죠? 쓰리 이래 가야 되는데 one, two 이래 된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빠지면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내려올 때 힘을 너무 많이 준 거예요. 알았죠? 몸의 힘이 아니고 됐어요. 다시 천천히 one, 좋아. Two, 스톱. 뭐 지금 좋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잘했어요. 이제 몸은 놔두고 팔만 돌아가. 쓰리. 이래 되면은 왼쪽 발에 힘이 실릴 거예요. 그죠?
예, 예.
왼쪽 발에 이렇게 실리는 느낌이 나야 돼요. 지금 너무 잘하신 거예요. One, 스톱. 그렇죠. 여기서 공을 때리는 게 아니고 몸하고 같이 내려와. 자, 같이 내려오면 야가 똑바로 딱 돼 있을 거야. 이래.
예, 예.
지금 돼 있죠?
예.
여기서 회전 돌리세요. 주머니 지나가도록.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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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아요. 그대로 같이. 자, 요래 어때? 지금 살짝 가는 느낌이죠? 그죠?
예, 예.
지금 몸이 그죠? 왼발이 그죠? 어, 이제 팔만 돌리세요. 오케이. 지금 이런, 이런 느낌이 돼야 되죠. 그죠? 아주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시 one. 좋아요. 그대로 two, 힘 빼고 같이 딱 스퀘어. 오케이. 거기서 이제 팔만 왼쪽 주머니 지나가도록. 쓰리. 지나갔죠? 그죠? 이래 좀 던지는 느낌이 됐죠?
예, 예.
이래 당기는 느낌이 들면은 엉, 엉덩이 오른쪽으로 와요. 던지는 느낌 멀리. 그죠? 내 몸에, 내가 내 몸에서 팔이 요래기 아니고 쑥 던지라 했죠, 제가요. 좀 멀어져라 했죠. 이게 피니시 쪽이 멀어져야 돼요. 이렇게. 음, one, 같이 디디면서 two, 스톱. 그래서 손목 힘 빼고 크게 원을 크게 그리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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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너무 잘하셨어요. Two, 스톱. 어, 어? 가볍게 크게 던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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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잘하셨어요. 어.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이쪽이 던지는 느낌이 <clears throat> 많이 들어야 돼요.
예, 예.
네, one, 좋아요. Two, 같이 와요. 스톱. 요때 왼쪽 골반이 실려 있어요.
예, 예.
이때 힘을 주는 게 아니고 가볍게. 지금 어떠세요? 던지죠? 그거를 지금 잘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이게
그렇죠. 몸은 회전을 줬기 때문에 팔에 힘을 빼면 멀어진단 말이에요. 힘을 주고 있으면 멀어질 수가 없어요. 요거 습관이 돼야지. 제일 중요한 게 공 위치, 그 다음에 백. 그래서 핸드 퍼스트 한 상태에서 백. 좋아. 이제 몸하고 같이 내려와서 스퀘어 만들고, 여기에서 힘 빼고 피니시 던지고.
내려와서.
오케이. 요, 요게 지금 순번이에요. <laughs> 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는데 지금. 그죠?
네네. 아, 이게 쉬운 운동이 아닌 것 같아요.
힘들죠? 아, 그래요? 어떤 운동 같아요?
생각할 것도 많고
예. 그래요?
생각보다 이 근력도 많이 드는 것 같고.
근력도 많이, 운동이 많이 되죠?
예.
그렇죠, 보세요. 남들이 운동 안 된다 그러는데, 그죠?
예.
옳은 자세로 공을 배우면 운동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알았죠? Two, 가볍게, 쓰리. 그렇죠. 누가 이거 운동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운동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스톱, 힘 빼고. 자, 그렇죠. 그냥 팔로만 때리면 운동이 안 되죠. 근데 뭔가가 발바닥부터 시작해서 싹 머리 끝까지 다 막 몸에 운동이 되죠.
예.
이게 바로 이런 운동이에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진짜 몰랐을 때는 몰랐는데 하고 나니까 힘들어.
예, 예. 골프를 해보니까 힘들죠. 그런데 또 어때요?
쉽지 않고 힘들고
근데 뭔가가 또 오기가 생기죠.
이 남보다 잘해야 되지, 잘 쳐야 되지.
그러려면 기본을 잘 지켜야 되지.
예, 그렇죠.
그렇죠. 어. 다시 천천히. One, 좋아요. Two, 좋아요. 힘 빼고 던져. 쓰리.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잘했어요. 그거 지금 까먹지 말고 계속 좀 해주세요. 네. 음.